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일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셨나요? 오늘 하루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신다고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저녁부터 오늘의 주식시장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었고, 오늘 삼전과 삼전우가 상승장을 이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최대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삼성전자를 매수하겠다는 분들이 댓글창에 엄청 많이 보였기 때문에 내일 주가가 빠질 일은 없을 것 같았고, 대만의 유엠씨 파운드리 공장도 정전으로 인해서 중단이 되었고, 세계 전반적으로 차량용 반도체가 없어서 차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상황까지 치닫다 보니 삼성전자의 주가가 빠진다는 건 예상하기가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인텔의 아웃소싱 이슈까지 맞물리면서 우주의 기운이 삼성전자에게 몰리는 듯 했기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의 상승을 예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은 한바탕 전쟁이 일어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장을 관망하였습니다. 초반에 살짝살짝 상승하는 것 같더니 열 시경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면서 삼전우의 경우 전일보다 주당 만원가량 상승하는 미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삼전우가 장중 팔만 육천팔백 원까지 찍어주면서 이대로 구만 원을 찍는 줄 알고 개깜놀 했습니다. 미친듯이 치솟고 있는 사이버머니가 좋아 보이긴 했지만 매달 매수를 해 나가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 제발 급등은 하지 말라고 바랬습니다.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삼성전자를 투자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일상생활을 영위할 만큼의 배당금을 받아서 경제적 시간적으로 자유로워짐으로써 제가 인생에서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일도 하고 국내 여행, 해외여행, 한 달살이, 두 달살이도 하면서 봉사도 하고 기부도 하면서 살아가고 싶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전우를 특별한 일이 없으면 제가 죽을 때까지 팔 일이 없기 때문에 시세 차익은 저에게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나중에 병원비가 많이 들 때 한 주씩 팔아서 쓰는 거 외에는 팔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돈을 많이 벌면 마이바흐를 타고 다녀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별로 차에 대한 로망도 없어서 큰 돈이 들어갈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모르죠. 나중에 마이바흐 타고 싶을지. 나중에 타고 싶을지도 모르겠지만 근데 나중에도 마이바흐 안 타고 저는 삼성전자 주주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에서 만든 자율주행차인 삼성카를 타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때 인공지능이 알아서 운전하고 저는 뒷좌석에 앉아서 업무를 보던가 영화를 보던가 잠을 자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주주이니까 삼성의 폴더블 폰도 사고 삼성카가 나오면 삼성카도 하나 타고 다닐 생각입니다. 삼전과 삼전우의 시황을 간단히 살펴보면 삼전의 경우에는 시초가 구만 원에 시작하여 장중 고가 구만 육천 원, 장중 저가 팔만 구천오백 원을 찍고 구만 천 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삼전우의 경우에는 시초가 칠만 구천 원에 시작하여 장중 고가 팔만 육천팔백 원, 장중 저가 칠만 구천 원을 찍고 팔만 천 원에 장 마감을 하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동향을 보면 삼전의 경우에는 외국인이 오백오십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이 천삼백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합쳐서 오늘 하루에만 천팔백오십만 주가량 미친듯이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 물량을 국내 개인들이 엄청나게 쓸어 담았고요. 국내 개인들의 매수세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천이백 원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삼전우의 경우에는 외국인이 이백오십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이 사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이 상당히 많이 매도를 하였고 기관도 많이 매도를 하였습니다. 이 물량을 국내 개인들이 쉴 새 없이 담았고요. 개인들의 엄청난 매수세에 힘입어 삼천이백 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삼전과 삼전우를 오늘 엄청나게 순매도를 하였습니다. 주가의 변수인 금리, 환율, 공매도 등등을 고려해도 삼성전자는 앞으로 몇 년간은 실적 장세로 인해서 충분히 커버를 하면서 우상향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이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는 걸 봐서는 국내 개미털기 전략을 쓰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삼성전자 단기 투자자를 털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장기 투자자들은 삼성전자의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홀딩을 하면서 꾸준히 매수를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삼전은 십만 원은 당연히 넘어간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삼성전자가 그냥 좋아서 십만 원 넘어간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반도체 사업 등으로 인해서 실적이 완전히 받쳐주기 때문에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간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여러 회계사들 또한 삼성전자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받고 있고 아직 엄청난 저평가라는 게 만장일치 의견입니다. 저는 인생에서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꾸준히 담아가고 있습니다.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대 몇 억을 더 못 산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어차피 장기적으로 보면 삼성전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갈 주식이기 때문입니다. 시세 차익 투자형이라기보다는 배당금 위주 투자 성향이기 때문에 장기로 끌고 가다 보면 정말 행복한 인생이 여러분과 저에게 찾아올 것이라고 백 퍼센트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세계 최고 글로벌 일류 기업 삼성전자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삼성전자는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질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기업입니다. 개인적으로 삼성전자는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앞으로 거의 십 년 이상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습니다. 그 투자의 결과는 앞으로 여러분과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 일월 십일일 월요일 오늘 하루 열심히 사신다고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